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삼승면에 있는 작은 농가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보은 시내에서도 아주 가까운 곳이에요. 십 분 이내 거리에 있고요. 보은 아이씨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에서 바로 한 이삼십 미터, 예, 지금 보여드리는 이 차선에서 바로 들어오면 되고요.
그 이 차선이죠. 예.
아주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대지가 천오 제곱미터 삼백사 평입니다. 예. 건평은 삼십육 제곱미터 열한 평이고요. 경량 철골조입니다. 예.
그리고
들어가는 진입로 아주 좋고요. 예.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삼 년도 건축입니다. 경량 철골조로. 그리고 경계는 펜스를 다 이렇게 쳐놨습니다.
펜스가
대문까지 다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창고가 하나 있네요.
이제 예, 작은 창고가
예. 작은 컨테이너, 예, 창고가 하나 있고요.
여긴 저기 보일러실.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 네, 보일러실.
그야말로 주택이 소형 주택이네, 그죠?
예, 열한 평의 소형 주택입니다. 주택 뒤쪽을 보시면, 예, 예, 그냥, 예, 나무, 대나무들이 이렇게 있네요.
주택 뒤에는 뭐, 이 뭐죠? 저거 무슨 나무야 이게? 예, 대나무들이 쭉 줄어 있고, 예.
예. 그리고 이곳은 한 마을이 한 이십여 호 되는데 한가진 곳에 딱 떨어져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죠, 아주.
예. 마을에 붙어 있지 않고요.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예전에 축사를 하던 곳이고요.
이게 예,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축사를 안 합니다.
예.
예, 이제 그게 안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할 수 없는, 예, 축사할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그런 축사입니다.
뭐 삼백사 평이니까요. 아주 넓게 텃밭을, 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아주 텃밭이 아주 잘 가꿔졌죠, 그죠? 예.
예. 그리고 정남향입니다. 예, 주택 향이 아주 정남향으로 좋습니다.
야, 주택 뒤에 대나무가 좋네, 아주.
음, 대마, <laughs> 대나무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예, 아주, 예, 아주, 예, 아주 좋네요.
예. 땅 모양도 아주 네모 반듯한 예쁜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계획관리지역이에요. 이, 예, 토지가.
그래서 이제 다른 영업으로 목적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근린생활시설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이라, 예, 혹시 뭐 특별한, 예, 용도를, 예, 용도로 필요로 하신 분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또 아이씨도 가깝고, 그죠? 예.
예, 아이씨가 오 분 거리예요.
아이씨도 그죠? 예. 예.
보은 아이씨가.
그리고 주택은 경량철골조로 이천십삼 년도 건축, 열한 평입니다.
열, 열한 평? <laughs>
여기가 현관이 되겠고요. 네. 방 하나, 음, 거실 겸 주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 구조입니다.
방도 널찍하네요.
예, 예, 안방도 지금 창문이 두 군데로 돼 있고 남향으로도 돼 있고, 예.
뭐 이렇게 보니까 뭐 열한 평이라도 예. 예.
요새는 또 작은 주택을 또 찾는 분들이 계시니까, 예, 화장실, 예. 거실 겸 주방입니다. 예.
이제 주방, 예.
주방입니다. 예, 일자 주방으로 뭐, 음, 괜찮네요.
그래도 뭐 작아도 다 있을 건 다 있네요. 뭐, 예.
예, 예.
다 있어요. 있을 건 다 있어요. 뭐 주방, 주방도 좋고.
그 여기가 이제 거실 창으로, 예, 큰 창이 이렇게 돼 있어서 또 바깥에 볼 수 있는 큰 창입니다.
예. 예. 전에는 저게 축사를 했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축사가 못하니까, 예, 아주 그것도 좋네요.
아, 지금, 예, 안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죠?
예, 예.
<laughs> 터 좋고 뭐, 어, 교통도.
네. 남향이고 정남향이고요.
예.
보은 아이씨에서 가깝고 보은 시내도 십 분 거리입니다.
보은 시내도 가깝고, 예, 가깝고 이렇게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라 뭐 혹시 이거 주택 외에 다른 용도로 또 하고 싶으면 또 지을 수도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음. 뭐 허겁지고 참
보은 시내에서 가깝고, 예, 보은 아이씨에서는 오 분 거리로 더 가까운, 예, 교통이 아주 좋은, 예, 작은 농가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가까웠죠. 예. 교통이 종이 좋은 곳이죠. 예.